자, 안녕하세요, 최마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아입니다.
자, 오늘은 진짜 사진의 기본! 기본 영어로 뭐야?
베이직.
오오오오! 이걸 모르면 진짜 사진의 시읒도 모른다고 할 수 있는 그 세 가지, 바로 노출의 삼 요소인데요. 오늘은 그 사진의 가장 기본인 세 가지인 노출의 삼 요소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셔터 스피드인데요. 셔터 스피드란 뭘까요? 뭘까?
셔터. 누르, 누르는 속도.
찰칵 찰칵? <laughs> 그건 네 손가락 속도고, 사진의 센서, 그러니까 필름을 얼마나 열렸다 닫느냐, 셔터가 얼마나 열렸다 닫히느냐를 말합니다. 이게 바로 셔터 스피드인데요. 속도가 빠르면 어떻게 될까요?
속도가 빠르면 사고 나요.
셔터 스피드가 빠르면은 이게, 이게 빠르겠죠. 이게, 이게 빠르니까 내가 빛을 조금 적게 받는 대신에 찰나의 순간을 담을 수 있습니다.
어, 어.
하지만 셔터 스피드가 느리면,
빛을 많이 받아.
그렇지, 빛을 많이 받는 대신에 사진이 흔들리기가 쉽죠. 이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프해봐요. 하나, 둘, 셋. 자, 방금은 빠른 셔터 스피드로 찍었고요. 이번엔 느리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또 찍어봐요. 하나, 둘, 셋. 다시. 내가 못 찍었어. 하나, 둘, 아, 잠깐만!
야, 야, 빡치게 하지 마라.
네? 다시. 하나, 둘, 셋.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는, 그러니까 역동적이게 움직이는 사람을 담기가 어렵습니다. 느린 셔터 스피드에서는요. 대신 셔터 스피드가 느리니까 빛을 많이 받기 때문에 뭐 조리개나 iso 감도에 대해서 조금 더 이득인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조리개인데요. 조리개란 무엇일까요?
이거.
구멍? 이게 뭐냐면은 렌즈에 들어오는 빛을 조절하는 조절 장치예요. 이게 조리개가 열리면은 당연히 빛을 많이 받고, 조리개가 조이면은 당연히 빛을 적게 받죠.
어, 이해돼.
이해돼요? 그냥 구멍이 작으니까 작게 들어오는 거, 크니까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어, 어.
하여튼 이 조리개가 열리면은 조리개 수치는 낮고요.
어.
조리개가 조여지면은 조리개 수치가 높습니다. 이 조리개가 열린 상태나 닫힌 상태에 따라서 뭐가 달라질까요?
밝고 어둡고?
그거 맞는데 바로 심도가 달라집니다.
그건 또 뭐예요?
초점이 맞는 구역을 심도라고 하는데요. 이게 좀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지는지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열린 조리개로 사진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진화만 초점이 굉장히 잘 맞죠? 이번에는 한번 조리개를 조여보겠습니다. 좀 표정 좀, 표정, 표정 좀.
응? 입고 있었니?
어. <laughs> 좋은 표정. 난 행복하다. 행복한 표정이네.
이렇게 뒤에 있는 피사체까지 모두 다 초점이 잘 맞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죠. 하여튼 이렇게 조리개를 열면 열수록 초점이 맞는 구역이 줄어들어서 아웃 포커싱 사진이 조금 더 잘 나오게 됩니다. 뭐 반대로 조리개를 조이면은 아웃 포커싱 사진이 아닌 초점이 좀 잘 맞는 사진을 내기가 쉽겠죠. Understand?
야.
그리고 세 번째는 감도인데요. 감도란 무엇일까요?
느끼는 정도.
그렇지, 느낀 정도야. 맞는 말이야, 맞는 말이야, 맞는 말이야. 사진이? <laughs> 사진이 느끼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감도가 낮으면은 둔감해져.
아.
사진이 둔감해서 뭐 건드려도 막 잉 가만히 있는데, 감도가 높으면은 그냥 살짝만 건드려도 잉 하는 거지.
진아 표현 잘할 수 있잖아. 그건 둔감.
감도 낮, 감도가 낮다, 높다. 그렇지, 이런, 이런 거죠. 이게 왜 이렇냐? 감도가 낮으면은 사진이 둔감해져서 노이즈가 좀 덜 생겨요. 뭐 둔감하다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하지만 감도를 높이면은 빛을 받는 게 조금 더 민감해져서 작은 빛에도 밝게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먼저 감도를 한번 낮게 찍어 보겠습니다. 옆에 기대봐. 나, 나무랑 친구야 이번에도. 다음은 감도를 한번 높여보겠습니다. 얼마까지 높일까요?
십이만 팔천.
좋은 생각이야. 십만까지 올려봅시다. 어휴, 밝아. 진아씨 봐봐요.
예.
감도는 낮으면은 빛을 조금 둔감하게 받아서 셔터 스피드나 조리개를 좀 열고 느리게 해야 되지만, 감도가 조금 더 높으면은 셔터 스피드가 빠르고 조리개를 조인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도가 높다고 좋은 걸까요? 추가 설명. 왼쪽은 감도가 낮고 오른쪽은 감도가 높은 사진입니다. 왼쪽은 빛에 둔감하기 때문에 빛을 많이 받기 위해 느린 셔터 스피드와 열린 조리개로 사진을 찍은 것에 비해 오른쪽은 빛에 굉장히 민감해져 빛을 적게 받기 위해 빠른 셔터 스피드와 굉장히 조여진 조리개로 사진을 찍었습니다. 감도가 높아지면 적은 빛에도 밝게 찍히는 대신에 보시는 사진처럼 노이즈가 생기기 쉽습니다. 이렇게 감도가 높으면은 노이즈가 많은 사진을 보실 수 있습니다. 결국 iso 감도는 낮아야 돼요. iso는 감도는 낮으면 좋지만 어쩔 수 없을 때는 올려야 한다는 거. 그래서 야간에 노이즈가 많은 거야. 감도가 높아지니까.
네.
이 셔터 스피드, 조리개, 감도 이 세 가지에는 무슨 공통점이 있을까요? 바로 빛을 얼마나 받는지 조절한다는 겁니다. 만약 이렇게 지금 어두운 실내에서 사진이 흔들리지 않게 찍고 싶다. 그러니까 빠른 셔터 스피드로 찍고 싶다. 그러면은 조리개를 열고 감도를 높이면 됩니다. 또 조리개를 조여서 찍고 싶다. 그러면은 셔터 스피드를 느리게 감도를 높게 찍으면 되고요. 또 감도를 낮춰서 찍고 싶다. 그러면은 셔터 스피드를 느리게 조리개를 열어서 찍으면은 적정 노출인 사진이 나옵니다. 참 쉽죠?
자, 이제 좀 사진의 삼 요소, 그러니까 노출의 삼 요소에 대해서 좀 아셨나요? 아셨나요?
네.
결론적으로 어떻게 찍어야 되느냐? 아이에스오는 낮게 찍으면 낮게 찍을수록 좋습니다. 물론 뭐 저감도에서 좋은 카메라가 있고 뭐 고감도에서 좋은 카메라가 있겠지만은 보통 평균적으로는 아이에스오가 낮으면은 사진이 조금 더 잘 나와요. 노이즈가 좀 적고요. 뭐 다른 뭐 셔터 스피드나 조리개는 뭐 내가 원하는 사진에 따라서 바꾸고 iso 감도는 낮추면 낮출수록 좋습니다.
네.
이제 좀 사진에 사까지 나는 거야.
여기까지.
어, 사진에 스까지 나는 거야.
<laughs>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는 영상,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멘트 구르지 않냐?
응, 개구려.
좀 추천 좀 해주세요.
이제 알았냐, 병.
어, 나 이렇게 하는 거 하고 싶었어.
추천 좀.
이거.
<laughs>
<laughs> 아, 안 되나? 예, 여기까지.